제가 스탠리 쿨러 이십팔 점 삼 리터랑 십오 점 일 리터짜리를 두 개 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무리하게 다소 비싼 아이스박스를 사는 이유, 첫 번째, 안녕하세요. 사심 가득하고 솔직한 리뷰를 전문하는 그남티비의 그냥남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새로운 캠핑 장비를 또 가지고 와서 리뷰를 드리고자 합니다. 어, 지금 겨울인데 겨울 아이템과 조금 거리감이 있어 보이긴 하지만 이 아이템 꼭 필요해서 샀습니다. 항상 필요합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집에 아무도 없어서 아주 자유롭게 오늘 리뷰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가 오늘 택배 온 거 가져오도록 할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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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이게 부피가 어마어마한데요. 샤. 자, 이게 뭘까요? 네, 저도 이 제품 받고 엄청 놀랐습니다. 박스가 너무 커요. 내용물이 클 거라 생각했는데 이렇게 클 줄이야. 네네. 우선 까보겠습니다. 네. 이게 와 <laughs> 엄청 크네. 지금 일단 고민 좀 해봐야겠어요. 이거를 반품을 할 것이냐 쓸 것이냐. 뜯으면 써야 돼요. 음, 그래, 뭐 이 정도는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이뻐요. 있어봐, 들어보고. 오호, 오, 어, 어. 네, 박스는 치울게요. 박스가 너무 커서 무서웠는데, 네, 짜란 짠 짠 짠. 네, 보시는 것처럼 어마어마한 크기를 자랑하는, 네, 바로 아이스박스 쿨러입니다. 하드 쿨러이고요. 우와, 와, 대박. 일단은 외관 한번 볼게요. 크기가 이 정도 됩니다. 네, 이거 쓸래요. 괜찮은 것 같아요. 비닐 딸게요. 비닐을 따겠습니다. 네.
음, 제가 느낌상 이거 까면서 느끼는 건데 누가 한번 받았다가 반품한 듯한 느낌이 좀 듭니다. 포장 비닐이 좀 그렇거든요. 뭐 그럴 것 같아요. 일단은 부피에서 오는 이 거부감, 크기에서 오는 이 거부감, 와, 만만치 않네. 에이, 그래, 한번 써보자. 저리가. 슉, 슉. 에휴, 괜찮아. 제, 제가 가벼운 뭐 백패킹 할 것도 아니고, 예, 저는 오토 캠핑 하니까 이 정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누가 진짜 반품했던 것 같아요. 여기 조금 묻어 있네요. 일단은 외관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오토 어마어마하네. 네, 이것도 어디 있니? 네, 보시는 제품은 바로 오터박스, 이제 바로 미국에서 만드는 하드쿨러 사십오 큐티라고 하는 컷, 쿼티? 쿼티라고 하는데 우리나라 용량으로 사십이 점 뭐 몇 리터 정도 되는 아주 큰 아이스박스입니다. 오픈해 볼게요. 이렇게 손잡이가 아주 쉽게 되어 있고요. 열어보겠습니다. 우와, 와, 이거 이제 안을 좀 자세히 보여드려야 할 것 같아요. 와, 보신 것처럼 이제 문을 열면 오터박스 되어 있고요. 여기가 이 제품이 진짜 튼튼한 걸 유명하고, 일단 메디스 Made in 유에스에이입니다. 예, 중국산 차이나가 아닌 거, 그것 때문에 좀 샀고요. 와, 일단은 뭐 이렇게 감탄밖에 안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두께도 이 두께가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한 정도 두께고, 제가 스탠리 쿨러를 쓰고 아이스박스를 쓰고 있는데 그에 비해서 훨씬 두껍습니다. 그래서 안에 있는 내용물을 보시면요, 어, 이제 확실히 미국인들, 미국 사람들 감성에 맞게 이렇게 병따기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맥주를 좀 즐-, 즐겨 드시는 분 아니면 여기, 여기 이렇게 설치한 거거든요. 네, 요렇게다가 여기다 설치해서 병따기로 쓰는데, 이거 병따기는 뭐 사실상 병맥주 드시는 분 아니면 크게 쓸 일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안에 각종 스티커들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크기가 엄청 커 보이기는 한데 안에 갈 수, 안으로 들어갈수록 약간 부피가 좀 좁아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이 실제 제원도 제가 올려드릴 건데 요 넓이랑 이 안에 넓이가 조금 좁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안에 크기가 엄청 크다. 부피처럼 엄청 큰 양은 아닌 것 같아요. 물론 스탠리 이십팔 점 삼 리터보다는 훨씬 더 커서 한 십사, 십오 리터를 더 넣-, 넣을 수 있지만 음, 완전 큰 건 아닙니다. 제가 육십 리터짜리, 어, 한 오십육 리터짜리랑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산, 샀는데 이 부피가 좀 적당한 것 같아요. 제가 이 박 삼 일 쓰기에는 가장 적당한 부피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색상이 보시는 것처럼 흰색, 제가 좋아하는 흰, 제가 좋아하는 색은 아니지, 검은색은 아니지만 검은색과 매칭했을 때 가장 어울릴 수 있는 흰색이고요. 물론 때가 좀 잘 탈 것 같은데, 뭐, 너 와이프가, 와이프한테 이거는 허락받고 샀거든요. 와이프가 흰색 사라서 산 거기 때문에, 음, 예, 그래서 흰색을 샀어요. 그리고 안에는, 그리고 이 두께가, 어휴, 참 이거, 오, 이거 이게 광고, 뭐 다른 비슷한 광고에서 보면 이거 곰이 막 때려 부셔도 뭐 열 수 없는 그런 아이스박스로 유명한데, 음, 그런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엄청 튼튼합니다. 여기 아이스, 여기 패킹 잘 되어 있고요. 뭐 안에, 안에는 뭐 특이사항 없어요. 뭐 보시는 것처럼 칸막이를 쓸 수 있게 됐는데, 칸막이 한 개가 삼만 원씩 정도 하더라고요. 근데 삼만 원을 돈 주고 사기는 아깝고, 그리고 칸막이는 안 살 예정이고요. 그냥 이건 쓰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물 빠지는 곳은 동일한 V자 형태로 해서 물이 빠지게끔, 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엄청 튼튼하고 이 양옆에 손잡이가 그냥 일체형 손잡이로 되어 있어서 다른 끈으로 되는 것보다 더 튼튼하긴 한데 그만큼 옆으로 공간을 더 먹는다는 거. 다행히 제 차가 크기 때문에 이 정도는 그냥 지나갈 수 있는데, 뭐 일반적인 승용차를 쓰시는 분들이라면 다소 이 외관에서 오는 이 부피 좀 거부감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이 정도 되고, 그리고 뚜껑을 한번 닫아 볼게요. 이제 위로 해서 딱 체결하는 방식이고요. 여기도 위로 해서, 네, 아주 쉽습니다. 이 뚜껑을 닫고 여는 데는 이거 그냥 쑥, 음. 그리고 닫을 때는 세게, 닫을 때도 자, 음, 괜찮아요. 예티나 밤켈, 쿠야, 뭐 버젯 이런 류에서 나오는 예티 모양을 많이 따라서 했는 제품들 보면 이 끈으로 이렇게 강하게 당겨가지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여성분들은 힘들고, 그리고 그 끈, 그 고무 같은 이 사이에 고무, 조금 검은 게 묻어나오고 그런 단점이 있긴 한 반면에 얘는 그런 거 없어요. 그럼 열고 뭐 닫고 밀폐 잘 돼 있나? 어우, 확실하고요. 문제 없고요. 그렇습니다. 여기 설명서가 있는데, 음, 설명서 있는데 영어에서 패스. 네, 뭐 이렇게 언박싱, 네, 간단하게 마치, 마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시 뚜껑 열고요. 뚜껑 열고 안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왜? 뭐 근데 생각보다 이 부, 부, 두께가 너무 두꺼워서 뭐 보냉 효과가 좋다고 해서 소문난 거지만 두께가 너무 두꺼워서 안에 공간이 그렇게 외관에 비해서 넉넉하지 않다. 예. 외관은 거의 육십 리터짜리 아이스박스, 예, 외관인데, 외관 사이즈인데 내부는 그냥 사십이 리터 정도 사이즈 있습니다. 그리고 요걸 사면 같이 오는 요 보관 트레이가 있는데요. 요건 요렇게 두고 혹시라도 바닥 위에 올려놓고 바로바로 꺼내 쓸 수 있는 것들은 여기 위에 이렇게 놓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뭐 그 외에는 뭐, 네, 귀여운, 네, 귀여운 곰돌이 옷, 이거 뭐래, 곰돌이 뭐예요, 이거 수달인가? 수달 스티커가 있는데요. 예, 이거 괜히 이 잘못 붙이면 안 이쁠 것 같은데 우리 딸이 딸 보고 붙이라고 해야 할 것 같아요. 캠핑 가서. 그리고 네, 어, 액세서리. 이 수많은 액세서리가 있어요. 여기에. 아, 여기 보시는 병따개 하는 거, 병따개 하는 거, 보틀 오프너, 여기 있는 거 보틀 오프너, 그리고 dry storage tray, tray, cutting board, 옆에 여기 끼워가지고 도마처럼 쓸 수, 여기 도마처럼 쓸 수 있는 거, 칸막이, 그리고 컵 홀더 끼울 수 있고요. 사이드 테이블도 끼울 수 있고, 여기 락, 네, 아, 이 앞쪽에서 여기 구멍이 있는데요. 여기에 자물통을 넣어서 잠글 수 있는 거, 그리고 드라이 박스를 해가지고 폰이 이렇게 워터프루프 할 수 있는 그런 작은 박스 앞에 달 수 있어요. 그렇게 쓸 수 있는 액세서리. 이야, 기타 액세서리가 많네요. 뭐 한 개를 만들어서 여러 가지 만드는데, 이 제품을 제가 결국 엄청 고민하다가 한 이 주 고민하다가 샀습니다. 어, 뭐 언박싱을 조금 제가 이 부피와 <laughs> 규모의 이 큰 크기 때문에 충격을 받아서 제대로 말씀을 잘 못 드렸는데요. 한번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스탠리의 쿨러 이십팔 점 삼 리터랑 십오 점 일 리터짜리를 두 개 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무리하게 다소 비싼 아이스박스를 사는 이유, 첫 번째, 어, 스탠리 쿨러 이십팔 점 삼 리터를 가지고 이 박 삼 일을 진행하기는 부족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어, 많이 이제 시간이 캠핑을 다니면서 요리해 먹고 이런 것들이 솔직히 많아요. 그리고 시원한 음료도 겨울에도 마시고 하는데, 그런데 그것을 한 이십팔 점 삼 리터도 부족하고, 그래서 십오 점 일 리터를 같이 들고 다녔더니, 근데 십오 점 일 리터는 다소 두께가 얇아서 보냉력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앞서 제가 리뷰를 드릴 때는 십오 점 일 리터는 일 박 이 일 그 차에 주로 들어가 먹는 것들을 따로 먼저 넣고, 어, 스탠리 쿨러 이십팔 점 삼 리터에는 이 일차, 삼 일차 넘어가는 음식들을 넣어놓고 먹는다 했어요. 그렇게 해서 하긴 했는데 다소 좀 불편하고, 아, 이게 좀 아쉽더라고요. 그리고 보냉력도 스탠리 쿨러가 나쁘다는 거 아니에요. 하지만 이제 아이가 있다 보니까 이 사실상 이게 아무리 보냉력이 좋아도 뚜껑을 자주 열고 어우 닫고 하면 의미가 없어요. 보냉력 자체가. 아무리 뭐 오 일 가든 십 일 가든, 이거 더 유명한 펠리칸 같은 건 십 일 간다 하지만 자주 열고 닫고 하면 그 보냉력 의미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어 이제 십오 점 일 리터를 가지고 오랫동안 보냉하기도 어렵고, 이십팔 점 삼 리터를 가지고 또 자주 열고 닫기도 하다 보니까 보냉력이 더 아쉽더라고요. 물론 이제 음식물 정확하게 나눠서 그 한 번 안 열면 되는데 그게 또 쉽지가 않잖아요. 음식 이제 준비하다 보면 어, 또 저거 생각나면 저거 빼게 되고 저거 빼다 보면 보냉력이 매우 아까, 안타깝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럴 바에는 한 개만 들고 다니자. 한 개만 들고 다닐 수 있는 아이스박스를 사기 위해서 이제 사십이 점 몇 리터 되는, 요새 뭐 큐티라고 이제 표시가 돼 있는데 그 사십오 큐티 되는 것을 제품을 찾았어요. 처음엔 예티를 사고 싶었죠. 예티 살랬더니 해외 배송도 오래 걸리고, 어, 배송도 오래 걸리고 가격도 있고, 그래서 아, 조금 눈을 다운시켜서 밤켈이라는 제품을 찾아봤습니다. 밤켈 제품을 봤는데 아우, 다른 거 다 마음에 들어요. 사이즈나 뭐 그 정도, 이거보다 더 작으니까요. 사이즈도 마음에 들고 색상도 마음에 들고 했는데 막상 살려고 하니까 지금 거의 품절이어서 예약 판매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구입을 하기도 어렵다는 거. 그리고 다른 거 마음에 드는데 이 손잡이 부분 있잖아요. 이 손잡이 부분을 예티처럼 끈으로 당겨서 밑으로 내리고, 그리고 힘을 줘서 당겨서 위로 올리는데, 저는 괜찮은데 아이나 와이프가 쓰기에는 조금 힘들겠더라고요. 그래서 손잡이를 신형으로 나와 있는 것들이 있어요. 이제 밤켈이나 쿠야에도 보면 이 끈 약간 이제 줄 모양 같이 돼서 끊어서 당겨서 이제 잠그는 그 방식보다 쉽게 열고 닫을 수 있는 방식들이 있는데, 또 그런, 그런 또 잠근 장치는 또 훨씬 더 비싼 모델에 있거나 또 아니면 품절을 하거나 잘 없더라고요. 그래서 밤켈을, 밤켈을 사고 싶어도 못 사서 또 손잡이 마음에 안 들어서 패스했고, 그러다 보는데 밤켈이랑 비슷한데 손잡이가 신형인 버젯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버젯을 사서 딱 열었는데, 죄송하지만 이 조금 이게 색상을 보면 이게 퀄리티가 있거든요. 제품을 딱 보면 이게 아 이게 비싼 돈을 주고 샀는데, 요새는 가성비보단 가심비라 하잖아요. 가심비가 좋아야 하는데 제 마음에 만족되지 않는 그 퀄리티 때문에 문 열고 그냥 닫고 바로 이렇게 반품했습니다. 그래서 뭐 반품 비용도 들었긴 하지만 마음에 들지 않는, 어차피 고가의 돈을 주고 샀는 건데 마음에 안 들면 쓰는 내내 마음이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반품했고, 아 그럼 이제 남은 선택은 쿠야구나. 그럼 쿠야를 갔는데 신형 이 손잡이 있는 것은 육십 큐티라고 있는 약 오십육 리터짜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살까? 그거 뭐 이것저것 등등 한 삼십만 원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살까 고민, 그랑 이 오토박스를 살까 두 가지를 두고 엄청 고민하다가, 근데 아우 이제 오십육 리터는 너무 크다. 너무 커서 불필요하겠다. 그리고 이제 얘보다, 근데 이게 용량 차이는 그게 훨씬 더 많이 있지만 얘보다 조금 더 크거든요. 아 근데 부피 조금 더 큰데 그냥 그거 할까? 라고 고민했는데 또 막상 살려고 보니까 색상이 없어요. 원하는 색상이 없어요. 거, 품절 나서 뭐 입고 된다고 했는데 계속 언제 입고 된다, 일주일 미뤄지고 일주일 미뤄지고 이런 상황을 보면서, 아 당장 마음 이제 먹었는데 당장 안 사면 또 와이프한테 겨우 허락을 받고 사는데 빨리 사야겠다 마음이 들어서, 그래 그럼 뭐 오토박스를 사자 했어요. 이게 쿠팡에 가면 여기 지금 제가 샀는 것은 흰색인데 화이트는 삼십육만 얼마고 카키색이 있는데 카키색은 삼십팔, 구만 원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제 와이프한테 어떤 색이 좋냐 했더니 흰색이 이쁘다 해서 흰색을 샀습니다. 지금 사보니까요, 이거 사보니까 이제 첫 번째 드는 마음은 너무 두껍다 이게. 그래서 불필요하게 부피가 크다. 옆으로. 안에 공간은 뭐 딱 사십이 리터인데 이 등치는 육십, 오십육 리터짜리 아이스박스 몸을 가지고 있다. 네, 그만큼 보냉력이 좋겠죠? 보냉력 테스트는 이제 이번 주 캠핑 가니까요. 근데 또 여름이 아니라 겨울이라서 확실한 테스트는 조금 어렵겠지만 그때 해보면 될 것 같고, 어 이제 이걸 보고 이제 장점은, 또 다른 장점은 일단 간지납니다. 감성 있고요. 이거 가심비 정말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색상 제가 좋아하는 파란색이라서 더 좋고요. 그리고 품질 뭐 마감이나 이런 거 아주 깔끔합니다. 확실히 미국에서 만들었다는 거. 뭐 미국 뭐 미제가 좋다는 게 아니라 확실히 중국산보다 마감이나 이런 거랑 냄새나 뭐 사실 중국산 하면 냄새 엄청 나거든요, 초반에. 근데 그런 것도 없고 마음에 듭니다. 음. 그리고 이 잠근, 이 잠금 이것도 쉽고 쉽게 풀리는데 확실히 밀폐되는 느낌도 있고요. 우선은 이게 간단하게 이렇게 언박싱을 마쳤고요. 제가 이 장비를 가지고 이번 주 캠핑 가서 한번 더 써보고, 또 캠핑장에 지금 아이스박스를 두고 왔거든요. 그 이제 캠핑장 장박한다고 두고 왔는데 이번에 다 가지고 와서 얼음 테스트도 하고, 이제 이어서 이 이제 결국은 이제 스탠리 쿨러와 이 오터박스와 비교도 하면서 이제 아이스박스에 대한 리뷰를 조금 더 남기도록 할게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